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제가 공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최근에 제가 박사과정 중에 있었습니다. 이 박사과정 중에 있었고 또 관련하여 박사 논문을 썼습니다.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간 것 같습니다. 박사 논문뿐만 아니고 또 책을 출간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썼고요. 여러 가지 분주한 일정으로 인해서 유튜브를 제대로 제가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설교 영상 외에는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을 수 없었고 또 제공하지도 못한 상황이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오프라인 강좌를 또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바쁜 일정을 소화하다 보니까 이 강좌 일정이나 이런 걸 전혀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책 출간도 많지 않았고요. 또 하나는 그런 오프라인 강좌는 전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앞으로 향후 간단하게 저의 계획과 이 방향을 말씀을 드리면 앞으로 이제 잠시 얼마 후에 10월 25일 날 죽음에 이르는 병과 죽고 싶은 당신에게라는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이 죽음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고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한국에 굉장히 또 많은 자살률이 증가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살 문제뿐만 아니라 이 죽음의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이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. 그리고 준비하는 것이 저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고요. 또 하나는 제 이제 졸업을 하기 위해서 미국을 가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. 12월 5일이 졸업식입니다. 올해는 이런 여러 가지 일정으로 아마 좀 분주하게 잡힐 예정이고요. 실제적인 어떤 강좌나 또 공부하는 영상을 기획하고 이런 부분들은 아마 내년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하게 최근에 저의 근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또한 지속적으로 저를 후원해 주시고 또 동참해 주신 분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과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제가 최근에 신간을 출간했습니다. 이 죽음에 이르는 병, 국내에 가장 많은 번역서가 소개되어 있고요. 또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책이기도 하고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에 가장 많이 번역된 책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제가 이 번역을 워낙 이제 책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번역을 시도를 하려고 마음을 먹지 않고 있다가 최근에 죽음에 이르는 병 스터디를 했습니다. 스터디를 하면서 이 책도 출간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제가 마음을 굳혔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 죽음에 이르는 병 우리나라의 번역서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책의 출간과 함께 기존의 번역서와 어떤 점에서 차별화되었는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제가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이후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관련된 이 스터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또 영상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공하면서 후원하신 분들, 텀블벅 펀딩을 통해서 후원하신 분들에게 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영상을 또 구체적인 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죽음에 이르는 병과 함께 스터디 북을 만드는 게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 스터디 북을 만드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선물로 텀블벅 펀딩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스터디 북을 그냥 택배로 발송해 드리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스터디 북 제작이 굉장히 지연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고요. 또 하나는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책이 제가 금요일 날이죠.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이거를 지난 금요일 날 요 인쇄소에서 책을 직접 갖고 왔거든요. 이 책을 가지고 오면서 오늘 택배 작업을 일부 했습니다. 택배 작업을 했는데 스터디북을 제공하지 못하는 관계로 제가 직접 저술한 아무것도 줄 수 없는 긍휼을 대체해서 동봉해서 택배로 발송하게 됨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후에 혹시 이 스터디북 일정이 만들어지면 그때 다시 한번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 죽음에 이르는 병, 다른 번역서들과 어떤 점에서 차별화되었는가라고 하는 건요. 이 뒷페이지에다가도 제가 실었습니다. 자, 인간 절망의 심연에서 희망을 말하다라고 큰 대제목을 달았고요. 덴마크 원전을 번역한 완전 새로운 번역이다. 이렇게 제가 써놨습니다. 최근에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번역된 대부분의 이 번역서들은요, 덴마크 원전을 번역했다기보다는 독일어나 영어 번역본을 다시 번역하는 그런 형태의 번역이었습니다. 물론 저도 이 번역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제가 덴마크어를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활용을 하고 있으나 대부분 덴마크어를 저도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영역본을 기본으로 하면서 덴마크어 번역본을 그동안에 이 구글 번역기로 돌리면서 사실은 이 비교 대조하면서 번역을 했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 이 챗GPT나 이런 그 인공지능 이 번역 기능들이 굉장히 탁월하게 이 번역이 진행이 되면서 사실은 이 덴마크어 번역 자체를 인공지능으로 돌리는 것도 굉장히 이 챗GPT를 돌리는 것도 이 번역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번역에 대한 부분을 영역본과 비교해서 이 본 번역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 번역본은 그래도 덴마크 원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 번역을 한 아마 최초의 번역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번역본은 완전히 새로운 번역으로 태어났다. 기존의 번역과 그럼 어떤 점이 다르냐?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덴마크 원전 자체를 그래도 제 나름대로 치밀하게 분석하면서 번역을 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번역본은 경어체로 쓰여져 있습니다. 일반적인 학술 서적들은 대부분 다 일반체로 돼 있으나 이거는 제가 가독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경어체로 번역을 했습니다. 현대적인 경어체로 번역을 했고요. 그리고 대부분 다 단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키르케고르의 원전은 굉장히 그 장문의 형태로 되어 있고 사실은 읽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텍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들을 전부 다 단문 형태로 잘라서 번역을 했다. 이렇게 이 번역본의 부분들을 좀 차별화된 번역이다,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그 중에 일부만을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신앙과 실존의 의미를 깊이 고민하는 독자에게 제가 추천을 했고요. 철학과 문학을 아우르는 지적 성찰을 원하는 독자, 키르케고르의 철학을 처음 접하는 입문자로부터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전문가들까지 이 책을 읽을 수 있지 않겠느냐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중요한 챕터마다 미주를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미주를 꼭 참고해서 읽기를 추천드립니다. 이 책은 뭐 이미 경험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결코 쉬운 책은 아닙니다. 쉬운 책은 아니지만 천천히 읽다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 제가 확신을 합니다. 또 하나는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읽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제가 볼 때 처음부터 읽다 보면 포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굳이 순서대로 읽지 않더라도 관심 있는 분야를 먼저 읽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해서 읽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기보다 가능하면 연구 차원에서 어떤 주제를 갖고 읽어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나 이 생각이 듭니다. 이번 그 첫 번역본은요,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제가 뒤에다가 원래 색인을 좀 넣으려고 했는데 일정상 컨퍼런스 일정도 있고 해서 제가 아쉽게도 여기다가 색인을 넣지 못했습니다. 다음에 제가 2판을 찍게 되면 색인도 추가해서 다시 재판을 찍을 예정입니다. 간략하게 이 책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이 역자 서문도 제가 길게 쓰지 않았습니다. 옛날에는 좀 길게 설명을 했는데 길게 설명을 하지 않았고요. 가장 핵심적인 이 번역의 이 차이점들을 조금 밝히고자 서술을 했습니다.
그래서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겠고요. 핵심적인 차이를 말씀을 드리는 게 뭐가 있냐. 키르케고르 사상의 정밀성을 위해서 덴마크어를 병기했다는 것. 요게 이제 근본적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아마 좀 이렇게 옆에 덴마크어를 병기하는 거에 대해서 가독성이 떨어질 수도 있겠으나 더 엄밀함과 정밀성을 위해서 덴마크어를 병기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 중에 핵심 단어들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. 여기서 얘기하는 덴마크어로 이 셀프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자기라고 하는 이 단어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거를 자아로 번역을 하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한 이 자아로 번역하라는 건요, 심각한 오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자아라는 개념은 심리학적 에고와 분명히 다릅니다. 키르케고르의 이 자기, 영어로 셀프의 이 개념어는요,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. 전혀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더 엄밀한 번역을 위해서는 자기로 번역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옮겼고요. 그 다음에 절망, 믿음, 실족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핵심적인 개념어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차이점들을, 이 개념어들을 이렇게 병기해서 했다라는 걸 밝혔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성서적 어휘를 충분히 반영해서 번역을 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기 나온 내용은요, 대부분 성서에 나오는 개념어를 중심으로 서술을 했다. 그 중에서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단어는요, 소개할 단어는 실족이라는 단어입니다. 이 실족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캔달리조라는 단어입니다. 성서 어휘로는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. 그렇게 우리 전체 작품에는요, 이 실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작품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죽음에 이르는 병이고요. 더 심층적으로 이 실족에 대해 다루고 있는 작품이 있는데 똑같이 안티클리마쿠스의 작품인 기독교의 훈련에 있습니다. 이 기독교의 훈련도 제가 가능하다면 내년 초에 이 번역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. 그 단어들이 전부 다 이 실족에 대한 설명으로 되어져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철학의 부스러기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 철학의 부스러기는 아예 헬라어 원어를 스캔달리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키르케고르 여러 전작품에 이 실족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지만 그 중에 대해서 학술적으로 만약에 논의하고 싶다. 그러면 세 권의 책을 꼭 읽으셔야 됩니다. 죽음에 이르는 병, 기독교의 훈련, 철학의 부스러기, 이 세 권의 책이 이 실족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다루고 있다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덴마크어 단어인 ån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정신, 스피릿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일반적인 번역에서는 전부 다 정신으로 번역을 했으나 이거는 좀 기독교적인 번역을 해서 영으로 번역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갓이라는 신이라고 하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? 덴마크어로는 GUD, 굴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대다수 번역본에서는 신으로 번역을 하거나 하느님으로 번역을 했습니다. 이 단어를 기독교적인 개념어인 하나님으로 전부 다 번역을 해놨다. 이렇게 이 책의 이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 실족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 단어고 각 번역서들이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비교 분석하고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가장 오래된 번역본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책은 워낙 오래돼가지고요. 세로로 된 글씨로 되어 있는 우리나라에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서 가장 오래된 죽음에 이르는 병 번역본입니다. 여기에는 죽음에 이르는 병만 있는 것이 아니고 네 권의 책이 들어있습니다. 두려움과 떨림, 철학의 부스러기, 죽음에 이르는 병, 반복. 이렇게 네 개의 책을 하나로 묶어놨습니다. 그런데 제가 한자가 짧아가지고요. 이 저자를 도저히 읽을 수가 없습니다. 한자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저자가 손씨 같습니다. 근데 뒷자는 제가 잘 읽지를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저자, 이 역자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제가 이 책을 비교 분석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우리나라에 나오는 대부분 번역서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. 예, 불안의 개념과 죽음에 이르는 병을 번역했던 이 강성희 교수님께서, 이 선생님께서 이 번역했던 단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단어 중에서 중요한 이 실족이라는 단어를 이 책은 어떻게 번역을 했는가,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리면요. 여기서 부론에서 실족에 대한 걸 다루는데요. 이 부론의 제목이 죄의 정의는 2부에 나옵니다. 죄의 정의는 절망의 가능성까지도 지니고 있다. 절망에 대한 일반적 사변이라고 이 제목을 붙여놨고요. 그 중간에 여기에 이 실족이라고 번역해야 될, 이 기독교적인 용어로는 실족으로 번역해야 될 단어를 도대체 좌절이란 무엇인가? 좌절이란 불행한 경탄이다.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 있는 이 덴마크어의 이 단어, 예, 파울스라는 단어인데 이 실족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요, 이 단어를 여기에서는 좌절로 번역을 했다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번역본인 이 육문사에서 나온 박병덕 선생님께서 번역하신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습니다. 이 육문사에서 나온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은요, 뭐라고 번역이 되어 있냐면 잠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네, 제가 표시를 안 해놨는데 여기가 표시가 되어 있군요. 그렇다면 대체 좌절이란 무엇인가? 좌절이란 불행한 경탄이다. 이 책도 역시 좌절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. 좌절로 번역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임규정 교수님이 번역한 한길사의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. 이 책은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요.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. 무엇 때문에 걸려 넘어지는가? 걸려 넘어짐은 불행한 경탄이다. 이렇게 이 책은 번역을 했습니다. 이 단어인 falls라고 하는 이 덴마크어의 실족이라는 이 단어를 여기서는 걸려 넘어짐이다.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범우사에서 번역이 된 박환덕 교수님께서 번역하신 책인데, 이 책은 뭐라고 번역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분노란 무엇인가? 분노란 불행한 경탄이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질투와 비슷한 것이다. 박환덕 교수님은요, 분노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임춘갑 선생님이 이 키르케고르의 작품을 사실 전작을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에 소개한 가장 돌아가셨지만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이 기여를 하신 분이십니다. 실질적으로 키르케고르의 번역가이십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만약에 키르케고르의 책 중에서 제대로 된 번역을 찾아라 그러면 저는 임춘갑 이 선생님의 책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. 자, 이 임춘갑 선생님 책은 제가 전자책으로 있기 때문에 이 전자책으로 제가 이 번역된 내용을요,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. 임춘갑 선생님 번역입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실족이란 무엇일까? 실족이란 불행한 찬탄이다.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번역을 해놨을 때 이 단어를 가장 정확하게 옮긴 사람은 누구냐라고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이게 임춘갑 선생님이 아무래도 오랫동안 키르케고르의 작품을 보다 보니까 이 단어를 가장 잘 번역을 하신 분이다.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외에도 최근에 번역한 번역본이 있습니다. 세창 출판사에서 나온 이명곤 교수님이 번역하신 죽음에 이르는 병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책은 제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. 여기에 다른 번역본은 다 있는데 제가 그 책만큼은 제가 아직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다음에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이 그 세창 출판사에서 출판한 이명곤 교수님의 책도 제가 비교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인 어휘와 이 개념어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 정도로 말씀을 실족에 대한 용어를 왜 그렇게 번역할 수밖에 없었느냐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덴마크어 단어를 여기 제가 이제 번역을 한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실족이란 무엇일까? 일단 자, 뭐 제가 발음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는데 이 덴마크 단어가요, FORARGELSE로 되어 있는 이 실족이라는 단어인데요. 덴마크는 도저히 발음이 진짜 도저히 아직도 제가 이해가 잘 안 갑니다. 여기서 G 발음이나 R 발음은 거의 대부분 안 납니다. 그래서 fauls라고 발음이 나는 단어가 이 실족입니다. 이 fauls라고 하는 단어가 이 실족인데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번역을 옮겼습니다. 그렇다면 실족이란 무엇일까요? 제가 이 단원의 제목은 이렇게 해놨습니다. 부록, 죄의 정의가 실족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음. 실족에 대한 일반적 고찰. 이 부록에 대한 제목을 이렇게 제가 잡았습니다. 다른 책의 제목은 제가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독교적 개념으로 키르케고르는 실족의 가능성을 다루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는 다른 걸로 번역이 되면 안 된다. 분노로 번역하거나 좌절로 번역하거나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분명히 이건 잘못된 왜곡된 번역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임충합 선생님은 사실은 이 번역을 하기 전에 그리스도교 훈련으로 번역한 책, 또 기독교 훈련으로 번역한 책이 다 실족에 대한 사상적 규정으로 되는 게 바로 거기에 1부, 2부, 3부가 있는데 2부 전체가 다 실족에 대한 내용입니다. 나를 보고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고 얘기할 때 그 덴마크 성경에 나오는 단어가 이 fauls가 바로 실족입니다. 그래서 이 단어는 다른 걸로 번역되면 안 된다. 이것은 기독교적인 이 개념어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놓치게 되면 사실은 죽음에 이르는 병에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사상의 규정을 놓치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분명히 실족의 개념적 정의가 필요하다는 거죠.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기독교인이 아닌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런 분들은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실족이라는 의미가 뭔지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이 부분에 대한 독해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말로 실족이라고 하는 건요, 걸려 넘어지다라는 뜻입니다. 맞습니다. 스캔달로이도라는 말 자체가 헬라어로 이 걸려 넘어지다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그냥 그게 단순히 걸려 넘어지다라는 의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략하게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단어 하나만 갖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기에만 이 단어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. 2부는요, 굉장히 중요한 이 실족에 대한 논의를 다루고 있습니다. 어디에서 그러면 이 실족에 대한 논의를 다루고 있느냐?
B, 죄의 지속입니다. 이 B, 죄의 지속에 2부의 B, 죄의 지속에 A, B, C가 있습니다. A, 자신의 죄 때문에 절망하는 죄, 죄사함에 대하여 절망하는 죄. 여기서 이 B의 죄사함에 대해서 절망하는 죄가 실족입니다. 여기에서도 이것이 기독교적 개념어의 의미에서 실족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전반적인 2부의 내용은 기독교적인 용어를 포괄하고 있다. 그래서 이 단어는 그렇게 번역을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첫 방송으로 이 죽음에 이르는 병, 이 죽음에 이르는 병, 제가 최근에 신간으로 출간을 하면서 이 책을 왜 다시 출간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간략한 이 어원적인 의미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드릴 말씀은 많이 있지만 첫 방송은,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을 소개하는 첫 방송은 한 이 정도로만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제가 이후에도 이 개념어를 중심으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방송을 조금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